자, 오늘 어... 귀 파면서 할 얘기는 아닌데 갑자기 귀가 간지러워서 어 이제 그 라이터가 출시가 됐죠. 혹시 여러분들은 라이터를 데려오셨습니까? 호요버스에서 딜러는 걸러도 서브캐는 걸으면 안 되는? 아, 그래요? 근데 그것이 미야비 전이고 게다가 남캐라면? 그니까 십이월에서 일월에 다른 게임들 전부 이제 대박 픽업들이 즐비해 있는데 일단은 미야비가 제일 설레고 그 다음에 이제 마비카. 마비카는 왜 설레냐면 어떻게 보면은 또 이 장르 가챠 근본은 원신인데 오랜만에 또 <laughs> 원신 가챠를 굴릴 생각하니까 벌써 신난단 말이야. 그래서 라이터는 우리 매너상 열 번만 돌리려 그랬거든? 딱 그냥 십 연? 근데 아, 나 안 할래. 절대 안 해. 왜냐면 내가 라이터가 나와도 안 키울 것 같긴 해요. 재화 너무 많이 드니까 차라리 레진, 미야비 재화 모으는데 쓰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보는 건데 이런 피브이를 좀 보고 어, 인게임 들어가서 라이터 직접 체험을 해보면서 어? 재밌네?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거든? 이제 명조 기염 같은 경우는 아, 나 절대 안 키우지. 기염 내가 왜 해? 하고 했, 뽑았다 그랬잖아. 결제까지 하면서 뽑았거든요, 기염을. 어, 그럼 미친 짓을 음... 한번 보자고요. 라이터도 그렇게 될 수도 있다. 한번 라이터 PV 봐보죠.
투지가 타오르나 봐.
<laughs>
계속 가자.
아, 이거 한 손으로 때리는 거네? 잘 보니까? 글러브 안 낀 손 놀고 있어요. 자세히 보면은. 저봐봐, 반대손 놀고 있잖아. 아니야, 오, 진짜, 오, 진짜 오른손으로만 때리고 있었어. 그러니까 이 손으로만 이렇게 때리고 있는 거야, 지금. 여기 이 손을 잘 보세요. 글러브 안 낀 손. 오른손, 또 오른손, <laughs> 오른손, 오른손, 오른손. 아, 제가 그 동체 시력이 좋나봐요. 그 딱 게임 실력만 봐도 알. 아무튼 저 자식은 특이한 녀석이죠. 라이터 어떻게 보면 이 손으로만 계속 치는 거야, 그쵸? 아, 근데 뭐 라이터가 나보다 세니까 할 말은 없긴 한데 이게 원래는 이쪽으로만 치려고 해도 여기가 나가야 이 반동 때문에 더 빠르게 칠 수 있다고 알고 있거든? 근데 라이터는 <laughs> 얘는 그냥 너덜너덜 있고 이러는데? 이렇게 하니까 이게 속도가 나나? 싶은데 어쨌든 나보다 셀 테니까 뭐. 뭐야 이거는, 이건 또 일본 만화 스타일인데요. 라이터 쳐맞은 거 보세요. 저 무기 안 끼니까. 근데 뭐 나보단 세니까. Can you feel my heartbeat? 바로 간장치기. 이 자식 비겁하게 으악 또 간장 때린데 또 때리기.
가운데 손가락 들고치기. 야, 멋져요. 아, 간장치기 멋있네. 근데 저거 좀 비겁하지 않니? 와 이러고 있는데, 와 이러고 있는데 뒤에 와가지고 간장빵, 와 이 자식이 하는데 또 때린데 또 때리고 <laughs> 마지막에 손가락 세워서 때리고. 아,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남캐라고 해서 여자들만 좋아할 수 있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. 라이터는 확실히 이런 PV 같은 거 보잖아? 남자분들이 더 설레해요. 아, 그럼 멋진 격투기 선수들이 격투 뛴다고 뭐 유에프씨 나가고 뭐 종합격투기 하고 뭐 복싱 한다고 해서 여자분들은 좋아하지만 더 많은 남자분들이 더 심장 뛰어하지. 남자 조금 취저죠. 남자 취향 저격. 하, 씨. 여러분들에게 양보하겠습니다. 저는 아직까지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거든요. 저 같은 방송인 없습니다. 또 게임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양보하는 이런 큰 선택을 하는 사람 많이 없거든요. 도파민 충전? 아, 도파민 충전을 왜 자꾸 바래요? 그러면은 들어가서 딱 그냥 십 연차만 딱 돌려볼게. 체험하기도 전에. 더 뭐 바라지 마요. 만약 라이터가 나오잖아? 안 키울 거라니까. 나 그냥 레벨 십 찍고 상시 하나 받고 안 키울 거야. 진짜로. 진짜 안 키워 나. 진짜 나와도 안 키울 거야. 그러니까 저는 그게 너무 싫어요. 게임은 너무 재밌는데 재료 모아주기가 너무 힘들어. 일단 한 캐릭터 만렙 찍고 무기, 무기 만렙 찍고 그 스킬 다 찍어주는데 거의 삼백만 원 들거든요. 그거 삼백만 원에 재화 또 따로 다 모아야지. 이게 너무 귀찮아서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충분히 이 정도면 충분히 도파민을 만끽할 수 있는 거라 생각을 해. 그쵸? 아, 뭐야! 안 되겠다. 열법, 아, 열법 안 되겠다. 열법 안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니, 오십육 회인데? 왜 오십육 회지? 아, 내가 저번에 남은 거, 아, 남은 거 다 털었구나. 아니, 그게 아니라 저번에 야나기 뭐, 아니, 라이터한테 쓴 게 아니라고. 잠깐만, 이게 지금 반천 삼십사거든? 그래, 그래. 여기서 만족해? 딱 진짜 그냥 돌릴 거야. 나오든 안 나오든 이제 더 이상 왈가왈부, 왈가왈부 하지 않기. 그럼 갈게요. 아, 제발 나오지 마라. 제발. 안 돼! 제발 나오지 마. 아, 왜 박수를 치지? 아, 아, 안 나왔어요, 여러분. 아, 안 나왔어요. 아, 아, 나오지. 아, 진짜. 아, 뭘 있는 걸 다 써요. <laughs> 아, 벌써 반천 사, 사십사란 말이야. 아, 뭘 테이프만 다 써. <laughs> 아니, 마, 만족한다며. 어? 아니, 왜 그러는 거지? 아니, 단법으로 십일 회를 가라고? 알았어. 그럼 일단 일 법 돌려볼게, 일 법. 아, 진짜 제발. 아, 제발 나와라. 아, 나왔으면 좋겠다.
자, 사십오예요. 아, 사십오. 아, 씨, 안 돼. 절대 나오지 마. 자, 사십육. 아, 떨려. 사십칠. 사십팔이에요. 반천이에요. 안 나올 거야. 나와, 나오지 마라. 그러니까 절대 안 나오지. 이게 왜 나오냐고. 절대 안 나온다고. 여러분이 딱 열한 개만 딱 다 쓰라 그랬어요. 있는 거. 나는 더 이상 못 써. 자, 오십. 여러분 키울 거 아니라고 막 쉽게 얘기하시는데. 자, 오십일. 자, 이제 다섯 번 남았습니다. 아, 난, 나는 기대도 안 해. 솔직히 얘기하면. 난 기대도 안 해. 안 나와, 안 나와. 자, 오십삼. 아하! 내가 이겼지! 자, 오십사. 아! 내가 이겼지! 자, 오십오. 제발, 나오지 마! 하하! Yes! 후! 내가 이겼다. 아이, 뭘 노잼이야. 여기서 한 법 딱 돌리면은요, 나와요. 그러니까 십 법 하면 라이터가 나와서 안 돼요. 여러분, 미야비 안 가요? 자, 근데 마음이 또 바뀔 수도 있어. 아직 저는 모르겠어요. 또 체험을 해보면은 또 <laughs>
십 분 더 갑시다.
십 분 더 갑시다.
아, 만원 후원, 아, 만치즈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요, 살짝 타산이 안 맞긴 해요. 타산이 안 맞는 게 애초에 이게 삼십사가 찍혀 있었어. 스택이. 아, 이천 원 후원은 너무 감사한데 크롬 털기는 받아놓고 이러냐고? 아니, 삼십사 스택을 그럼 내가 그때 안 썼지. 삼십사 스택을 그때 이거 돌려봐. 내가 찾아내. 그때 남은 거 다 털어. 누구야? 나 진짜 야나기 때 그 남은 거 다 털으라고 했던 사람 그 데려와. 아니, 화난 건 아니고, 화난 게 아니라, 아니 그때 내가 그러면은 남은 걸 그때 안 털었다 이거지. 아니 <laughs> 왜 이렇게 강압적으로 해요? 아니 나도 이게 뭐 한 삼, 사 스택 이렇게 쌓여있으면은 아 그래요? 아 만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해볼까요? 이렇게 했을 텐데, 아니 애초에 삼십사 스택이 있었을지 나도 몰랐거든요. 아니 이건 조금 타산이 안 맞잖아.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이제 나올 때가 됐어. 얘도 이제 라이터도. 아, 한번 여러분들끼리 그 잘 상의해 보시고 원격 모아보면 생각해 볼게. 지금 만 이천 원 모였거든요. 어, 제가 그래도 싸게 싸게 해드려서 한 자, 삼만 오천 원 해드릴게요. 이만 삼천 원 더 모이면은, 어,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자, 원래 삼십사 스택은 어느 정도의 금액이냐면 오만 원 정도의 금액이에요. 이만 삼천 원 더 모이면은 제가 그 열 뽑 더 해드릴 수 있어요. 이거는 타산이 너무 안 맞아. 미안한데. 미안한 얘긴데 타산이 안 맞아. 아니면은 호요버스한테 얘기할게요. 라이터가 개재밌던가. 라이터를 딱 써봤는데 개재밌다? 그럼 내가 뽑지. 아, 일단은 아 얼굴은 너무 멋있습니다. 아, 우래형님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자, 이만 천 원 남았습니다. 후원금 목표까지. 어? 어? 와, 어퍼컷. 와. 우와, 씨. 와, 이게 되네? 아, 우와. 우와. 자, 여러분. 얘가 오성이었으면은 여러분 트럭 질러서 뽑았을 거잖아. 근데 여러분, <laughs> 얘는 트럭 지르기 아깝죠? 아니, <laughs> 여러분 그런 거 아니야, 지금? 이상한데? 아, 나 여러분 좀 수상해서. 근데 내가 알아. 봐봐. 여러분이 만약 십일 호 픽업이었잖아? 근데 여러분 얘는, 얘는 안 좋아한다? 그냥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한다, 얘는? 근데 루시가 만약 오성으로 나오잖아? 그럼 얘는 여러분 막 트럭 질러서 산다? 미쳤다니까? 진짜 웃긴다니까, 이 사람들? 루시는 트럭 질러서 막 뽑으려 하고, 십일 호는 그냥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고, <laughs> 라이터는 개 좋다면서 안 쓴다? 근데 여러분 오천 원 내면 라이터 뽑을 수 있어. 대신 카이사르 절대 못 써, 이제. 아니면은 라이터 평생 안 쓰고 카이사르 십만 원. 카이사르 십만 원 해준대. 대신 라이터 평생 못 씀, 라이터 오천 원. 대신 카이사르 평생 못 씀. 뭐 고를 거예요?
오천 원.
아우, <laughs> 유방실원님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오천 치즈 후원. 아, 만 육천 원 남았습니까? 빨리 쌓이네. 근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좀 발생한 것 같아서 이게 가격이 좀 올라갈 수도 있어요. 더 이제 지체되면은. 이게 현실이랑 똑같거든요. 현실도 아니 뭐 가격, 가격이 왜 벌써 올라? 이거 오른 지 얼마 안 됐잖아 하는데 올라 있어요. <laughs> 자, 그래서 빨리 하셔요. 하, 하실 거면은. 자, 만 사천 원 남았네요. 원래 제가 수금 안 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 강요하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하는 행동이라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. 근데 난 라이터가 뽑혀도 라이터를 안 쓸 거라니까? 그러니까 내가 안 들어가, 안 들어가려는 건데 여러분들이 원하니까 내가 이러는 거지. 그리고 또 제가 머리가 길어가지고 오해받기 너무 쉬워. 예전에는 막 원신하고 있으면은 갑자기 와가지고 뭐야? 남자야 여자야? 뭐 트젠이야? 막 이러고 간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이제 그때 막 종려 막 종려로 탕 하고 있으면 갑자기 와가지고 뭐야 여잔 줄 알았는데 남자였어? 뭐야 게이야? 트랜스젠더야? 막 이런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더욱이 이제 갑자기 막 자, 만 삼천 원 남았네요. 천 원 열세 분만 있으면 <laughs> 도파민 폭발 가능한. 아 제발 나오지 마! 그, 왜 그걸 꼭 띄워야 됩니까? 아 사람들이 못 본다고?
전 여기까지만 투자할.
아이 쉣! 아! 아! 하지 마세요. 이제 하지 마. 이제 하지 마세요. 아! 일부러 안 보이게 조그맣게 해놨는데. <laughs> 자, 어, 자, 제발 보내지 마세요. 아!
얼마 안 남았다.
자, 뭐 이건 여러분의 걸로 그냥 뽑는다고 생각할게요. 여러분이 모아준 열 뽑 그냥 돌린다고 생각할게요. 마음 편하게. 근데 내 삼십사 뽑이 날아가는 거긴 한데, 자, 그렇게 생각하면 돼. 내가 이기면 돼. 라이터 안 나와? 그럼 내가 승리야. 라이터 나와? 그럼 여러분이 승리죠. 자, 반천 육십오. 그럼 다 쓴다고요? 누가요? 아니 무슨 소리, 열 뽑이었지 열 뽑. 반천을 본다고? 무슨 소리? 왜 반천? 우리 처음에 이거 십 뽑 더 돌려 더 돌려 때문에 나온 거잖아. 아니 왜? 아니 환불 아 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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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불 해줄 수 있어. 반천을 몰아가러? 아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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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그러면은 만 오천 원 더 받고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뭘 반천이야? 아니 돌려봐 돌려봐. 브이씨알에 브이씨알에 테이프 깎아? 테이프 까? 테이프 깔까? 곱빼기 원하시면은
미야비 때 풀돌 달리실 텐데 거서 칠픽불로 즐겁게 해주시길 바랍니다.
미야비 때 쿨돌 달리실 텐데 거서 칠빛불로 즐겁게 해주시길 바랍니다.
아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 이거 뭐 딱히 뭐 그 포함하는 건 아니고
까지 말고 고.
까지 말고 고.
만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자 가보겠습니다. 칠십오다. 반천 칠십오예요. 자 명확하게 얘기해. 딱 지금 열 뽑, 열 뽑 얘기한 거예요. 애초에 만 오천 원이. 하, 근데 나오겠다. 아, 씨, 나오겠지. 칠십오잖아. 안 나왔어?
반천칠십오인데 안 나왔어? 일 번만 해? 아, 일 번만? 일 번? <laughs> 저 달에.
졌다.
아, 일 분만 할까? 서비스, 서비스? 그래, 서비스 해줄게요. 이건 진짜 이제 그거다. 깃발 꽂고, 모래 이거 하고. 요거잖아, 요거. 요거, 모래 이거 <laughs> 뽑으려고. 자, 그냥, 그냥 해드릴게요. 일 뽑은. 자, 해볼게요. 오지마! 오지마! 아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아직, 자, 아직 깃발 안 떨어졌어요. 아직 깃발 안 떨어졌어요. 깃발 안 떨어졌어요. 자, 리나일 거야. 아니, 리나는 너무 욕심부린 것 같고, 콜레다, 콜레다, 콜레다. 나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조작할게. 못 보겠어요.
나한테 맡겨. 리더가 원래 솔선수범하는 거야.
됐어? <laughs> 커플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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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플로. 아! 젠장할! 아, 라이터 나오지! 아, 얘는 한정이고, 콜레다는 상시잖아요. 얘는 성능 엄청 좋고, 콜레다는 성능 안 좋잖아. 아, 난 망했어. 이 계정은 썩은 계정이야. 아, 난 망했어. 아, 콜레다 이돌이어도 라이터 명함보다 약하잖아. 하루마사요? 하루마사 아마 그렇지 않을까?